그 사람에서 나는 향기가 달라졌다. 들어가지고 초장에 잡아야지. 이거 깊숙이 들어가면은 힘들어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대전의 천신암이고요. 55년차 가고 있는 백호만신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, 이 길을 가신 지 55년이 되셨잖아요.
네.
그러면 진짜 굉장히 많은 손님분들과 굉장히 많은 사례자분들을 만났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오늘은 조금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서, 혹시 이렇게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 중에 뭐 남편이 바람이 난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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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아니면 뭐 와이프가 바람이 난 것 같아요.
응.
이런 분들도 오시나요?
많지요. 그게 많지.
근데 그런 분들이 오면은 선생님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?
어. 아, 일단 뭐 신령전에서 아, 그 집 남자 바람난 거 뭐 다 알려주시고, 뭐 행동 하나하나 뭐 여러 가지로 알려주시지.
네. 아,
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해할 수 있을 그 부분을 이제 알려주시지. 열 사람이 온다고 해서 똑같이 알려주시는 게 아니고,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얘기해야 이 사람이 알아듣고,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얘기해야 알아듣니까 그 이야기 해주시는 말씀이 수백 가지로 말씀을 해주시지.
어떻게 보면 그 찾아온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게 뭐 너 남편이 이러지 않냐 이런 식으로 알려준다는 건데, 사실 그렇게 직접 찾아와서 점을 보면 제일 좋겠지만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이 또 이 영상을 보실 것 같은데, 혹은 또 의심하는 게 기분이 나쁠 수 있어서 그냥 아 그런 것 같은데 좀 애매하다, 점을 보러 갈 정도 아니다 이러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지. 아, 그렇지. 그렇지. 사람마다 다르니까. 응, 응. 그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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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선생님이 봤을 때 일반인 분들도 눈치를 챌 수 있을 법한 특징 같은 게 있나요?
아.
바람 피는 사람을.
아, 기본 특징?
네.
아, 기본 특징. 뭐가 있냐? 내가 이거는 본 거 중에 제일 특징. 이건 아무나 알 수 있는 거. 사람이라면은 몸에서 나는 나의 향기가 있죠.
그쵸?
누구나 향기가 있는데 그 사람에서 나는 향기가 달라졌다. 그러니까 향기의 그 냄새가 달라졌다. 기존의 그 냄새가 아니고 일단 냄새가 달라졌다. 왜? 부부니까 항상 그 맡는 그 향기가 있는데 그게 달라졌다. 그러면은 그거는 <laughs> 여지 없지.
좀 의심을 해봐야 된다.
<laughs> 딱 걸리는 거야. <laughs>
향기가 달라지면 좀 이제 좀 어떻게 보면 걸릴 수 있다.
그렇지. 그럼 달라지는 거지.
또 다른 것도 있을까요?
또 다른 거는 기존에는 부부가 대화할 때 하찮은 얘기를 해도 눈빛을 마주보고 이렇게 했는데 무의식 중에 자기도 모르게 눈을 피한다.
아, 눈을 못 본다.
눈을 무의식 중에 그전 걷지 않고 자꾸 좀 피하고 딴청을 좀 한다. 그러니까 일반인 좀 미련한 사람들은 그래도 캐치 못해.
그쵸.
캐치 못하지.
네.
어제 결혼한 부부도 아니고 그렇지 않아?
맞죠.
무관심이지. 그래서 이제 그거 있고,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은 이제 행동을 자세히 봐라.
행동.
근데 뭐 관심이 없으면 행동조차도 몰라.
그쵸.
관심이 없으면 뭐 그놈의 행동을 화장실 가기 전에 어떤 행동인지 그것도 까맣게 잃어버리고 살아. 그러는데 행동 자체가 기존에는 서두르지 않았던 게 이제 똑같은 걸 절차라고 뭐 똑같은 볼일이 생겼고 똑같은 일을 해도 그전보다는 좀 서둘러. 그 사람 몸 행동이 서둘러.
서두른다. 네. 좀 분주하다는 건가요?
그렇지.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는 뭐라 그럴까 좀 그전에는 그냥 차분하게 해야 될 일도 막 붕 뜬 것처럼 막 그냥 가볍게 서두르면서 막 이렇게 그러면 의심을 해봐야지. 안정이 안 되는 거요. 그러니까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 거 몸은 여기 있는 거요.
이해했어요.
이해하지?
네, 좀 약간 들떠 있고.
뭔 소리인지. 그러니 이게 행동에서도 그게 나오는 거야. 어? 놀기 좋아하는 사람 음악만 나오면 흔들다 돼. 그 식으로 붕 떠 있으니. 또 그거요. 그러고.
또 약간 이런 거 말고 좀 자주 못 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왜냐면 하루 종일 붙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약간 일상생활에서 눈치챌 수 있는 게 또 다른 것도 있을까요, 선생님?
응. 응. 아, 그거는 쉬운 거요. 근데 그거는 <laughs> 저녁에 퇴근했을 때 얘기요.
퇴근하고.
퇴근하고, 물론 사람이 그럴 수 있어. 아이고, 나 모임에 들렀다 왔어. 그러면 밥을 안 먹어야지.
네.
그지? 밖에서 당연히 먹었으니까. 그러면은 또 이제, 근데 그건 두 가지가 있어. 어떻게 된 게 자주도 누가 밥을 산대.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. 아, 기존에는 누가 밥 산다 소리 어쩌다 들었는데 어느 날부터는 어떻게 그렇게 친구들이 밤낮 거의 며칠에 한 번씩 밥을 산다 그런데 전화로.
네.
아, 그러면은 술 한잔하고 갈 수도 있어 이런데 뭐 처음에는 무심코 흘러가지. 그 어떤 날은 또 조금 일찍 술도 안 먹고 왔나 보다 하면은 또, 아, 오늘 먹은 것도 없는데 배가 뭐 더부룩하고 뭐 밥도 먹기 싫고 어쩌고 한 숟갈 뜨다 만대. 그거는 의심해봐야지. 어떻게 그냥 기존에는 또 물론 기존의 친구들하고 다르게 갑자기 주변 상황이 달라지면 또 그렇게 뭐 밥 사는 술 사는 친구가 뭐 자주 있을 수도 있긴 있지만 그건 극히 드문 일이고. 그런데 이제 그런 점에서 벌써 이제 캐치를 딱 해야지 이게.
그렇게 좀 의심이 되면 그런 분들은 좀 아무래도 더 확실한 걸 위해선 신령님 공설 한마디 들으면 더 도움이 되겠네요.
그렇지. 그렇지. 들어가지고 초장에 잡아야지. 그러니까 깊숙이 들어가면은 힘들어. 그런 거 동투난 거 그런 거 해결하는 것도 깊숙이 들어가면 돈도 더 많이 들어. 시간도 더 많이 들고. 그러니까 뭐든지 초장에 그냥 어디든 냈던 상담해갖고 초장에 바로 잡아야 돼.
선생님, 좀 궁금한 게 사실 바람도 뭐 약간 습관이라고 피는 사람들만 계속 핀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저 제 주변 사람을 봐도 그렇고.
그건 활량기가 있어서 그래. 그 활량기, 응. 활량기 그냥 싹 잘라줘야 돼. 그냥 아주 그냥 연을이 없이 잘라줘야 돼. 그거는 그냥 몸에 있는 활량기 그냥 쫙 빼줘야 돼. 그냥 우리 신도 하나 너무 심하게 해줬는지 웃으면서 아침에 들어온 게, 아이고 선생님 집에서도 신랑 노릇 못해요. 큰일 났어요. 너무 심하게 떼어주셨나 봐요. 이래. 그래서 내가 야, 너 집에서 저기 남자 구실 못해도 좋다고 세게 떼어달라며. 그러니까 저도 웃더라고. 진짜라니까 이거 글쎄.
아, 진짜요?
아, 진짜 저기 중리동에서 하는 애들.
어떤 그 끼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 그게 본인이 하기 싫어도 그런 계속 바람을 피게끔 만드는 거예요?
그런데 그게 있지. 바람 피는 사람 다 얘기가 나는 가만히 있는데 옆에 그려. 나무가 바람 따라가나? 바람이 부니까 나무가지가 흔들리지. 그지?
맞습니다.
그러니까 근데 지가 안 치다 봐. 남자라면 열 여자 마다 안 하는데.
맞습니다.
아, 그러니까 끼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고, 끼가 없으면 열 여자 천 여자가 치다 봐도 안 치다 봐. 그래서 활량기가 심하면은 허구한 날 바람 피게 돼 있어. 그 활량기 해결하면 끝.
생각보다 그럼 어떻게 보면 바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은 그런 것만 좀 해결하면은 좀 간단하겠네요.
그럼 그러면 싸울 일이 없어. 몰라서 그래, 몰라서.
아무래도 좀 이게 세상이 워낙 뒤숭숭하다 보니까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데, 물론 선생님한테 와서 신령공수를 들으면 더 정확하겠지만 조금 의심이 된다. 그러면 선생님이 말씀해준 특징, 행동들을 좀 보고 이거 이분 좀 의심스러운데? 라는 확신이 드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지요. 감사하지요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선생님 얘기 들어보니까 사실 별게 아닌 것 같은데 그분들한테 선생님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 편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. 뭐, 대부분 사람들이 가정의 일, 부부 일은 남한테 얘기할 수 없는 거 압니다. 그러니까는 그 남하고 이렇게 신당에 와서 상담하는 거하고는 또 다르니까 오시기 힘들면은 뭐 전화로 해도 되고, 일단 혼자 속앓이 하지 말고 부부간에 아까운 시간, 헛된 시간 보내지 말고 그냥 하루라도 빨리, 한시라도 빨리 그냥 해결하시고, 그냥 그 아까운 시간 아깝게 보내지 말고 알콩달콩 재밌게 그냥 잘들 사십시오. 성불하십시오.
자, 그러면 오늘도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